헤데라 이야기 해볼 건데요. 최근 헤데라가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현재 387원까지 올라갔죠. 불과 여기 좀 보시면 얼마 전만 해도 이만큼 200원 초반대에 머물던 코인이었는데 단기간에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 차트 볼까요? 약간의 조정 구간에 좀 들어와 있는 모습이죠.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차트 보시면서 아, 이거 좀 끝난 거 아닐까 하고 걱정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조정은요, 더 큰 상승을 위해서 건강한 조정이라고 보시면 아주 건강하게 이룰 것 같습니다. 상승장에는요, 한 번에 이 직선으로 올라가기보다 이 중간에 차트 보이시죠? 중간, 여기도 중간, 숨 고르기를 하면서 더 큰 파동을 만들 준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지금 시장 자체가요, 본격적인 불장 초입 구간에 들어섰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 하루 만에요, 100에서 300%, 심지어 500% 이상 폭등하는 코인들이요, 계속해 나오고 있죠. 특히 중소형 코인들 중에서는요, 단기간에 몇 배씩 오르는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뭘까요? 언제 어떤 자리에 들어갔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영상을 보고 뒤늦게 따라가시면요, 이미 상승에 막바지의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수익 내기 좀 어렵고요. 진짜 수익 보는 분들은요, 항상 미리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이 헤데라 역시 최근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상승 파동이 강하게 나타나면서 시장의 주목받고 있죠. 현재 조정이 나타나고 있긴 하지만요, 이 과정이 끝나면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기회를 잡기 위해 준비하는 시점이고요. 지금 시장은요, 너무나도 많은 기회 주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몇 배씩 오르는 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을 놓치면 정말 좀 아쉬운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중요한 건 흔들리지 않고 정확한 자리에서 진입을 준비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불장이 왔을 때 진짜 수익을 가져가려면 지금이 바로 이 행동해야 할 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터치펭귄, 그때 제가 잡아드린 가격이 정확히 20.22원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건 진짜 시장에서 저평가된 코인이고 거래량이 서서히 붙으면서 큰 상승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보세요. 현재 가격이 51.73원까지 올랐습니다. 무려 약 155% 수익이고요. 60원대 익절하셨으면 200% 수익 그냥 받았던 거예요. 제가 이걸로 또 욕 엄청 먹었거든요. 아니, 세력 장난질 한번 맞췄다고 너무 생색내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었는데요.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제가 괜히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는 늘 결과로 항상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20.22원에서 터치펭귄 말씀드릴 때 많은 분들 믿지 않았습니다. 저 코인 듣도 보도 못한 코인이고 이걸 왜 사냐 라고 하셨던 분들 정말 많았죠. 근데 여러분 시장을 보세요. 그 이후에 거래량이 급격히 터지면서 세력이 매집하는 흐름이 명확하게 나타났죠. 결국에는 지금처럼 51.73원까지 올라오면서 수익률이 150%를 훌쩍 넘어와 버렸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그냥 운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늘 강조드리죠. 결국은요, 돈 버는 사람은 흐름을 미리 읽고요, 미리 들어간 사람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영상만 보고 따라가시면 늦은 거예요, 여러분. 진짜 돈 버는 사람들은요, 여러분, 제가 문자로 미리 드린 타점에서 이미 자리를 잡고 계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이 실시간 타점 정보예요. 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영상 보고 들어가시면 늦습니다. 코인의 그 폭등 다 끝나고 들어가면 뭐합니까? 먹을 게 없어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직접 타점까지 잡아가지고 문자로 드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이니까 그러겠죠. 제 번호 아시죠? 010-6637-3394. 그냥 핸드폰으로 올 한 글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종목 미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문자를 받아보시고 정말 실제로 수익 보고 계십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퍼치 펭귄처럼 수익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시장을 보면요, 여러분, 하루 만에 100에서 300%, 심지어 500% 넘게 폭등하고 있는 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직접 잡아드렸던 종목들 중에서도 하루 만에 2배, 3배로 올라온 코인들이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이 모든 게 영상 보고 들어간 분들은 못 먹는 수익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이미 자리는 다 끝나버렸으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 아셔야 되는데요. 시장에서 성공하는 사람들과 실패하는 사람들의 차이는요, 정말 단순합니다. 정보를 언제 받느냐, 어떤 자리에 미리 들어가서 선점하느냐 이거거든요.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느냐, 그죠? 그리고 여러분, 요즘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가 뭐냐면 바로 트럼프 밈코인 테마입니다. 최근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본인 이름을 딴 밈코인 이 트럼프, 이 코인의 투자자들을 위해서 초청 만찬을 열었는데요. 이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서는요, 이 코인을 사들여야 돼요. 그래서 참석하기 위해서 투자자들이 합쳐가지고 무려 1억 4,800만 달러, 한화로 약 2,100억, 약 2,100억 원어치의 밈코인을 샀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트럼프 밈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난 뜻이거든요. 이게 의미하는 바 명확한데요. 트럼프 일가가 직접 밈코인 사업을 밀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트럼프 코인 80%의 공급량은요, 트럼프 가족이 통제하는 회사가 보유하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이 시장은 트럼프가 직접 판을 짜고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트럼프는요, 이미 한번 밈코인으로 1조 원 이상 벌어본 사람입니다. 괴물이에요, 괴물. 그런 사람이요, 다시 같은 방식으로 움직인다는 건요, 또 한 번 엄청난 파도가 올 거라는 뜻이거든요. 저는요, 이걸 그냥 뉴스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데이터와 흐름을 분석하고요, 거래량과 매집 패턴까지 확인한 결과입니다. 단단한 지지라인이 형성되고 있고 거래량이 빠지지 않고 꾸준히 늘고 있는 건 이 세력이 판을 깔고 있다는 신호이거든요. 제가 그 코인을 지금 알고 있고요. 어떻게 이 차트가 움직이고 있는지, 이런 자리 놓치면 정말 평생 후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단돈 1,000원이나 좋으니까 이 코인 그냥 껌값 아낀다 생각하시고 투자하시길 바라고 있고, 010-6637-3394 문자로 올 한 글자 보내주시면 트럼프가 준비하는 2차 코인에서 이야기 한번 나눠볼게요. 010-6637-3394 문자로 올 한 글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전들 약속 지켰습니다. 아까 퍼치팽님 보셨죠? 20.22원에서 추천드려가지고 지금은 60원을 넘어서 좋은 조정을 받은 51.73원까지 약 155에서 가까이 수익을 드렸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흐름을 읽고 자리를 잡고 매집을 확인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결과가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도 똑같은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놓치시면요, 안 됩니다. 저는 이미 답을 알고 있고요. 하지만 이건 행동한 사람만이 잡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6637-3394 문자로 올 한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 안으로 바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보내시고요. 제 타점 받아서 아주 큰 수익 보고 계십니다. 기존에 구독자분들이야 이미 다 아신 내용이긴 하지만요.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그냥 한번 믿고 따라 해보세요. 한 달은요, 나중에 하셔도 늦지 않겠습니다. 진짜 수익이 나는지, 제가 드린 종목이 올라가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기회가요, 매번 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처럼요, 시장이 본격적인 부장 초입이 들어가는 시기에는 정보 하나가 정말 인생을 바꾸거든요. 아까 말씀했던 트럼프 밈코인 테마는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요, 현재 미국 대통령이자 천문학적인 자산을 소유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엄청난 돈을 벌어본 방식을 본인은 너무 잘 알고 있고, 실제로 이 트럼프 코인도 가족 기업이 코인의 80%를 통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2차 코인은요, 제가 잘 알고 있고 간단한 차트 확인했으니까 이번 흐름을 단순한 투자 기회가 아니라 판을 짜는 사람들이 미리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를 한 번만 더 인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저는 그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머니 속에 1,000원 한 장이면 됩니다. 이번 선택 하나가요, 여러분의 미래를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도와주냐고요? 저도 코인으로 돈 많이 잃어봤습니다. 잃어봤고요. 다시 수없이 돈 잃어보고 미친듯이 일을 했습니다. 경험하고요. 또 부딪혔고요. 수많은 자를 모아왔고 지금은 먹고 살고 자는데 아무 거리낌 없는 삶을 살아가면서 노후 준비 자금을 탄탄히 모아가고 있습니다. 진짜로 인생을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010-6637-3394 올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기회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진짜 마지막 기회일 수 있겠습니다. 벌크업이었습니다.